안녕하세요, 고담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영화 뒤풀이 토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토르 3 라그나로크.
토르 3 라그나로크, 네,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넵넵.
일단은 저희가 쿠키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쿠키는 맨 끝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아. 일단 영탐정에서 3개라고 했던 건 죄송합니다.
예. 예, 영탐정에서 3개라고 했는데 정크가 실수를 했죠?
아, 그렇죠. 그래서 남의 글은 믿으면 안 돼요.
<laughs> 예, 남의 글은 믿으면 안 됩니다.
네네네.
두 개입니다, 두 개.
네.
자, 일단은 저희가 무비적 부비적에서 정리한 게 있었어요.
아, 그죠.
거기서 조금 틀린 거나 좀 바로 잡고 가야 되는 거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일단은 제가 과거에 헬라가 발키리랑 싸우고 아스가르드를 침공한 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발키리랑 싸운 건 사실이고, 이제 오딘과 함께 이제 별들을 정복하다가 이제 아스가르드의 왕자를 차지하기 위해서 반역을 일으킨 거죠.
그렇죠. 대장군 같은 역할이 있던 거죠?
뭐 그런 거죠. 네. 그러다가 이제 오딘한테 봉인이 되었던 거고, 그리고 뭐 다른 거는 거의 맞는데 이제 그러니까 누나라는 점, 네, 그런 거가 조금 달라진 거죠.
그리고 누나. 그렇죠.
그러니까 아스가르드의 그냥 뭐 그러니까 범죄자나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오딘의 첫째 딸이었다.
딸.
그런 거.
그리고 뭐 신화에서는 사실 이제 로키의 딸이었는데,
뭐 그런 설정들도 있고 만화에서도 그렇게 표현된 적이 있는데 뭐 그런 건 사라졌고, 그리고 원래는 원작에서는 좀 이렇게 망토나 이런 거에 이제 힘이 깃들어 있는 표현들도 막 나와요.
예, 예,
그래서 막 토르가 헬라를 이기려면 망토를 막 뺏어버리고 막 이런 연출도 있는데, 힘 자체가 이제 아스가르드의 존재 자체가 이 그녀의 힘의 원천이다. 뭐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스가르드를 뿌개면은 힘이 약해지는 뭐 그런 내용이 있죠.
그렇죠. 그죠.
일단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헬라가 주로 다루는 그 창 같은 거잖아요.
네.
이게 뿔이에요?
뿔은 아니고 칼인데요.
칼이에요?
네, 그게 근데 원래 헬라가 쓴 주 무기가 아니고 이것도 그 마블 속의 다른 캐릭터의 그 칼 같은 걸 참조해서 설정을 변경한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막 땅에서도 막 솟아나고 막 그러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주 무기이긴 한 건데 원래 헬라는 뭐 이렇게 그렇게 칼 막 쓰는 캐릭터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마법 파워.
그런 건가? 뭐 땅 속에 있는 철광석 같은 것들을 이렇게 꺼내가지고 매그니토 같은 거지?
아, 너무 빠르지 않아요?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 또 있나요?
네. 일단은 뭐 저희가 그랜드마스터가 콜렉터의 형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언급이 안 되죠. 네, 언급이 전혀 안 되고, 그리고 그 코르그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이제 감독인 타이키 와이티티가 연기하는 캐릭터인데, 원래는 이제 지구를 침공했다가 토르한테 얻어맞고 쫓겨난 다음에 그 사카르 항성을 가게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헐크의 부하가 되는 인물이거든요.
원작에선?
네, 원작에서는.
어허.
네, 근데 요번에는 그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이 토르를 따르게 되는 뭐 그런 캐릭터로 변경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워리어즈 3라고 토르 그 쉽게 말해서 동네 친구들, 그 친구들이 있는데 이번에 아예 죽어버리죠.
그런 게 빠졌네. 순삭.
네, 순삭 데드 당해버리고, 그리고 레이디 시프는 불량이 사망했고.
난 이게 너무 궁금해요.
네.
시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기도 하고 이제 토르 여자친구가 되기도 하고 하는데 전혀 언급도 안 되고 뭐 얼굴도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도 모를 정도로 뭐 구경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죠.
연극할 때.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니면은 이제 뭐 지구에 먼저 가 있다던가 뭐 그런 <laughs> 식으로 될 수도 있겠고, 그 분량은 일단 토르3에는 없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없게 돼버렸고, 그리고 이제 뭐 제인 포스터도 아웃됐죠. 네, 헤어졌다는 처리가 돼버렸고,
헤어졌다라기 하기에는 그가 거기서 뭐 무슨 어물쩡하게 넘어가긴 하던데.
누가 찾다 뭐 이런 식이 돼 있는데 아마 지구에 잘 안 들어가고 밖에만 나돌아다니니까.
에. 사실 근데 그 와중에는 계속 지구이지 않았나요? <laughs> 그 쿠키들 보면은 스페셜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은 <laughs> 네.
근데 이제 닥터 스트레인지 시점이 그 토르랑 이제 겹쳐 있으니까 아마 그때 이후에는 못 만난 걸로, 그 전에 이제 뽀뽀하고 사라진 걸로 뭐 그런 거 같고, 그다음에 이제 그 스커지 캐릭터도 조금 변경이 된 게, 원래는 그 충실한 토르의 부하인데, 예, 배반을 한번 때리고 뭐 그러죠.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장렬하게 M16으로 따다다다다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원래 원작의 오마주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로?
예, 원작에 있던 그 만화책에 있던 장면이래요.
죽은 거예요, 안 죽은 거예요?
거기서도 그렇게 죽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거기서 죽은 걸로. 네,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자, 토르 좀 저희가 잘못된 정보들은 좀 바로 잡았고요.
네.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봤어요?
저는 일단 1, 2편보다 재밌게 봤어요. 그러니까 1편은 너무 클래식한 느낌의 그런 거였고, 2편은 용두사미? 처음에 깔아놓은 게 되게 좋았는데 마지막에 너무 허망하게 끝나버려서.
정크가 또 이제 방송 중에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뭔가 토르면 토르답게 뭔가 혹성 뭐 이제 성 아니 뭐냐 지구들 아니 행성들을 저 잠시만요.
네네네. 네.
예, 행성들을 넘나들면서 뭔가 쌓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네, 그러니까 설정들이 되게 좋았는데 one에서도 막 여러 가지 별들이나 이런 것도 보여주고 했는데 결국에 뭐 최종 결전지는 지구 어디 동네 <laughs> 막 그리고 막 뭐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뭐 아스가르드에서 제대로 좀 결판을 본 것 같고, 이렇게 우주 여행 같은 것도 나오고, 그다음에 격투 스케일 자체가 전보다는 많이 싸우는 장면이 등장을 해서 좀 흥미롭게 본 것 같아요.
지구였죠. 예.
그리고 네, 유머 코드 자체가 전보다는 훨씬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전작들보다는 재밌게 봤다.
네, 좀 직관적인 느낌도 있었고.
저는 뭐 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랑 많이 비슷해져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네.
뭔가 유머 부분이나 색감이나 뭐 여러 가지 면으로 이제 나중에 인피니티 워를 또 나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토르하고 가오갤이 이제 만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뭐 그런 접합점을 계속 이루려고 점점 점점 변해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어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가장 컸던 건 유머가였던 것 같아요. 유머가 좀 더 많이 돋보였다.
그러니까 좀 요렇게 나눠 가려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고담이 말한 것처럼 우주 파트는 좀 그런 약간 사이키한 느낌하고 막 이런 걸 줘가면서 만들어가고, 지구 파트는 이제 11화나 이런 것처럼 좀 진지하고 무거운 얘기도 해가면서 이렇게 나가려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네. 음. 자, 그러면은 장점, 단점을 한번 꼽아볼까요?
장점은 일단은 보는 동안 이렇게 지루한 틈은 사실 없었어요.
음,
저는 보면서 그러니까 뭐 계속 그 리듬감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이거 자체는 계속 떨어지는 부분이 없어서 저는 보는 내내 마지막까지 즐겁게 봤던 것 같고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 리듬감이 뭐 어느 정도 그냥 일정하다는 거?
음.
네, 그러니까 사실 그쵸.
계속 계속 정박을 타는구나.
그러니까 좋은 음악을 한 편 길게 들은 느낌이에요.
어,
근데 엄청나게 기대했던 것만큼의 떡밥들이 막 터지진 않아가지고 그걸 이제 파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파는 걸 좋아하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한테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 그리고 지금 아마 많은 유튜버 분들이 놀라셨을 텐데 막 룬킹 토르, 막 오딘 포스 막 이런 거 엄청 얘기하셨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 게 없는 느낌이었죠.
네, 근데 아예 그런 멘트로 나올 만한 것들이 사라져서, 예, 그냥 원래 내 안에 있던 힘 이런 거라고 나오니까,
그냥 천둥의 신. 어, 어. 왜냐면은 지금 공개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또 할 게 없어지니까.
그럴 수도 있죠. 더 올라가야 되는데.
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떡밥들이 약했고, 그리고 지구랑 연결되는 부분도 이제 브루스 배너의 헐크 빼고는, 그리고 카메오로 이제 한 컷 나왔지만 스칼렛 요한슨과 그리고 이제 지구에서 닥터 스트레인지 요런 점들 빼고는 뭐 거의 이제 연결 구다리가 없다 보니, 예, 좀 여러 가지 아쉬운 점들도 생겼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전에 11호 상태에 대해서 토르가 이제 진짜 언급을 한다던가 뭐 이런 부분이 아예 없으니까.
음.
네.
그 스파이더맨 홈커밍만 봐도 아이언맨이 조력자 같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요번에는 그런 부분은 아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토르가 정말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잘한 걸 수도 있고 잘 못한 걸 수도 있는데, 그렇게 지구에 왔었는데도 이메일, 핸드폰 이런 게 없으니까 진짜로 왔는데 연락할 수가 없는 거죠.
어. 음, 어. 연락할 방법이 없어.
분명히 토니 스타크한테 전화했으면 잘 해줬을 텐데 <laughs> 없으니까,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어. <laughs> 어.
닥터 스트레인지한테 바로 잡혀가고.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일단은 토르 1, 2는 제가 어떤 방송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려운 플롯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요번에는 좀 쉽게 좀 풀이가 되고 대중들이 보기에 굉장히 손쉬운 스토리 구조로 이어져 있어서 어렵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1, 2편보다.
예.
예, 그게 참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이거는 뭐 그냥 개인적으로는 농담처럼 하는 거지만 머리를 자른 게 정말 신의 한 수이지 않았나.
아,
정말 남자가 보기에도 멋있더라고요.
아, 거의 안정환 씨 머리의 변화 같은 느낌 정도로.
예. 그렇죠. 사실 좀 유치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원작을 따라가다 보니까 좀 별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음.
별로 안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딱 머리 깍 하고 이렇게 웃통 딱 까니까는 아유 멋있더라고요.
점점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1편에서는 눈썹도 노란색으로 칠해가지고,
아니 초반만 봐도 초반에는 진짜 바보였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는 그렇게 바보라는 느낌이 없었어요.
어. 아, 근데 하여튼 1편에서는 비주얼도 좀 이렇게 몸 빼고는 좀 이렇게 좀 바보 같은 모습이 강했는데, 그래서 좋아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laughs> 어. 그러니까요. 예. 산적 같잖아.
예, 그리고 마블은 확실히 셀링 포인트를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좀 크리스 헴스워스 많이 벗어야 됩니다.
특히나 또 요번에 보시면서 여성 팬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을 거라고 짐작을 해봅니다.
아, 근데 진짜 몸 좋더라.
그러니까요. 그리고 아까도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지만 단순 오락 요소가 굉장히 뿜뿜했던 영화이지 않았나. 이 부분이 정말 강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뭔가 이런 것들이 통해서 어떻게 보면 유치해 보일 수도 있는 부분이었는데 그 유치한 부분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좀 진지하게 이 극을 이끌 수 있는 것들을 가볍게 승화를 시켜가지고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뭐 그거잖아요.
음. 음.
관객들은 그걸 원한단 말이에요. 토르라고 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뭔가 블록버스터, 엄청난 화려한 CG, 현란한 그래픽, 뭐 그 다음에 뭐 우주를 넘나드는 뭔가 그런 것들 여러 가지들을 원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총 집합돼 있어요.
음. 음.
만족하죠 그런 것들.
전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만족을 하죠. 그러니까 설정들을 그동안 있는 걸 잘 활용을 못하는 느낌이었는데 충분히 잘 활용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마블 팬들한테 상당히 그 익숙한 개그 코드를 많이 썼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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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패러디죠. 어떻게 보면 자기 패러디.
음.
그러니까 로키를 패대기 치는 장면을 헐크를 패대기 치는, 토르를 패대기 치는 장면으로 이제 변환을 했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닥터 스트레인지 등장씬 같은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셜록을 생각할 수밖에 없게 뭐 어디 어디 무슨 스트리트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거기 찾아가게 만들고, 이렇게 분위기도 그 이제 셜록을 생각하게 하는, 예, 그런 배치를 많이 했죠.
그렇죠. 예, 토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비슷해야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배우나 마블 팬들한테 계속 익숙한 장면들을 이제 불러일으키면서 사람들한테 좀 접근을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생각을 아예 안 할 수 있게끔 유머를 구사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뭐 한번 걸러서 듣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되게 직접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단순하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이거 생각을 하고 보면은 굉장히 웃음이 늦게 터지는.
그죠. 음, 음. 그죠.
생각을 하고 그냥 걸러야 돼요.
어.
예, 바로.
그냥 막 그냥 그렇게 너무 복잡한 생각을 정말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막 이거를 막 보면서 내가 마블의 떡밥을 뭐 찾아야지 이러지 않고 그냥 정말 엔터테인먼트 그대로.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저는 이제 유머 중에서도 가장 두 부분이 좋았는데, 첫 번째 쇠사슬 씬이 전 제 스타일은 제가 <laughs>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심형래 씨 개그 같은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뺨 딱 맞고서 한 바퀴 돌아와서 다시 뺨 딱 맞고 이렇게 <laughs> 어, 어,
그렇지. 응? 막 이러고 <laughs> 또 뼈 때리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 쇠사슬 씬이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뭔가 계속 돌면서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할 줄 알았거든요. 할 줄 알았는데 해가지고 저는 빵 터졌단 말이에요.
아,
예, 그런 것들이 참 좋았고, 그리고 <laughs> 저는 이거는 좀 고차원적인 개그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브루스 배너가 이제 헐크로 변신한다고 나 이제 잘 봐.
아.
그래서 딱 떨어졌는데 바닥에 철푸덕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표정이 죽은 표정이었어요.
<laughs> 눈 약간 뒤집혀져 있었어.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어 그것도 약간 어벤져스 1 패러디 같아요.
<laughs> 지금 생각해도 너무 웃겨.
그러니까 약간 그 캡틴한테 제 비밀 알려드리죠 막 이러면서 내 항상 하나 있어요.
어.
으앙 나가는 거 같이 딱 나갔는데 빵 따당.
<laughs> 아니 진짜 바닥에 딱 쓰러졌는데 그냥 아 막 이렇게 했으면 좀 재미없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진짜 죽은 것처럼 <laughs> 표현해가지고 너무 웃긴 거예요. <laughs> 이제 뭐지? 이 바보들 정말 뭐지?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런 암시일 수도 있어요.
뭐야?
그 다시 변하면 자기가 돌아오기 힘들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렇게 기절했기 때문에 <laughs> 변신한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정말 저는 이 두 개그가 정말 제 취향이었다는 거.
네. 음. 여러 가지 개그 포인트가 정말 많습니다.
예. 예.
네.
단점은 좀 긴장감이 좀 아쉬워요. 예, 긴장감은 왜 그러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무비적 부부정을 통해서 또 이제 스토리를 추측하기도 하고 예고편을 한 컷 한 컷 보면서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음. 네. 네, 네. 음.
왜냐면은 어떤 떡밥이 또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좀 조사를 하고 나서 보니까는 뭔가 예고편에 나온 스토리가 거의 주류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예상 밖을 벗어나는 것들은 좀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긴장감이 좀 덜했어요.
음. 음.
그 부분은 조금 아쉽고, 더 특히나 아쉬웠던 거는 편집된 컷들이 보였다는 거죠. 눈에 보여가지고 다리 위에서 이제 발키리가 싸우는 씬이었는데 그 씬 같은 경우는 그냥 단번에 잘려나가고 그 뒤에 인물들이 아까 그 배치가 완전 달라져 버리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간을 기니까 덜어낸 거죠.
음. 음. 음.
그게 너무 이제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또 예고편에서 보면은 이제 골목길 같은 데서 이제 묠니르가 이제 터지는 씬이 나오는데 거기에 완전히 장면이 바뀌어 버렸잖아요.
네. 네.
이제 그 어디죠?
노르웨이.
노르웨이의 숲에서, 숲이 아니라 이제 그렇죠.
절벽 같은 데죠? 네.
그런 데서 하는 대로 바뀌어가지고 그때 컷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포토샵에서 <laughs> 마우스로 이제 선 따듯이 그런 CG가 조금 보이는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예, 너무 영상 작업하는 사람으로서는 티가 나거든요.
네. 그 장면은 일단은 혹시나 또 댓글 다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예고편에 나오긴 나왔어요.
음, 음, 음,
그 후반 새로운 예고편에 나오긴 했는데 그게 변경된 점이나 이런 거가 이제 아무래도 중간에 여러 가지 그 시나리오 보충 작업을 했다고 저는 듣고 있어서 그런 과정에서 생겨난 게 아닐까, 네, 그런 생각 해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추측을 조금 해보자면은 그 전 예고편에서 있을 때는 오딘하고 뭔가 토르와 연결이 돼가지고 얘기를 구조가 시작된 게 아니라 그냥 마주친 그 헬라와 토르와 마주치지 않았을까. 근데 그게 수정이 되다가 뭐 그러게 되지 않았을까.
아니면 제 추측은 그 도심에서 이렇게 약간 누더기 옷을 입고 있었던 그 촬영 장면이 있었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 파파라치 아세요?
음,
그 장면을 드러낸 게 아닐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가자마자 그 뭐지? 요양원 같은 데 폐쇄된 걸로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 요양원 씬이 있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그 길거리에 노숙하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아예 그냥 덜어내고 노르웨이로 가는, 예, 그렇게 바꾸지 않았을까?
음, 음. 덜어내고 딱 싹, 그렇게 바꿨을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러니까 아마 좀 변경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네.
어, 자, 그럼 명장면을 한번 알아볼까요?
명장면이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후반부보다는 중반에 토르랑 헐크랑 싸울 때 그때가 가장 그 분위기 자체, 그냥 기분 자체가 최고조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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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딱 싸울 때 토르가 거기서 각성할지 일단 몰랐고, 예, 그리고 토르가 이제 헐크를 한 방에 쳐냈을 때 이제 그동안은 헐크를 이길 수 있는 캐릭터가 없을 거다.
몰랐죠. 음, 음. 없, 그렇죠.
정말 타노스 정도가 이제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토르가 저 정도면은 앞으로 기대해볼만 하겠는데?
음, 음,
라는 생각도 했고, 어떻게 반대적으로는 또 헐크가 정말 많이 하향 패치가 되었구나 라는 여러 가지 생각도 들었고.
음. 아니죠. 뭐 헐크가 상향 패치가 됐을 수도 있죠.
아니 근데 원작에서는 워낙 세게 나오니까.
응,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토르도 한 번도 헐크를 이겨본 적 없다는 멘트를 하기 때문에 원작에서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앞으로의 MCU의 행보 이런 거에 대해서 기대가 되는 부분이었고, 원래 또 둘이 어벤져스 1 때도 싸웠고 자주 싸웠어요.
음, 음,
근데 그거에 어떻게 보면은 연장전 뭐 이런 느낌도 나서 저는 그 장면, 투기신 장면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는 헬라가 아스가르드에 이제 와서 이제 아스가르드의 군사들을 이제 때려잡는 장면이 저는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헬라 역할이 케이트 블란쳇이잖아요.
아, 멋있었죠. 네. 네.
일단 연기로 압도하는 게 있어요. 연기로 뭔가 카리스마 뿜뿜 해가지고 뭔가 휘어잡는데 사실 액션에서 과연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었어요. 그러다가 실제로 보니까는 그 아까 검 날린다고 하잖아요.
네.
검을 날리기 전까지는 아 이게 뭐지? 얘가 센 건가 안 센 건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왜냐면 맨몸으로 싸우기 때문에 이게 그 전에 닥터 스트레인지 나올 때만 해도 이제 마법으로 싸우고 이제 그런 모습들이 이제 보여졌기 때문에 헬라도 그렇게 싸우지 않을까라 생각했는데 주먹으로 싸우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지? 약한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검을 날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아, 이 사람 무섭다. 이거 뭐 여기 있는 사람 다 때려잡겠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카메라 워킹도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날아다니기 때문에 이제 CG를 이용한 카메라 워킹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카메라를 착용을 한 상태에서 뭔가 때려잡는 그런 느낌은 여태까지 마블 유니버스에서 못 봤던 것 같은데 이번 케이트 블란쳇이 이제 연기를 하면서 카메라 워킹까지 같이 들어가는 그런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신선한 접근이다라는 생각을 했고 되게 액션이 고급스럽게 보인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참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그렇고 아까 오면서 얘기했지만 헬라는 머리를 내리는 장면들이 더 훨씬 나았다.
그러니까요. 훨씬 더 이뻤다는. 예.
그리고 마블은 참 배우들 얼굴에 수검댕칠은 안 해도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되었어요.
예. <laughs> 나도 여기 헬라 여기 밑에만 조금 잘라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너무 딥 다크가 내려와서 네, 좀만 이렇게.
예. 같은 생각을 했군요.
네, 네.
예. 나만 그렇게 생각한 줄 알고 입 닫고 있었거든요. 예.
다 똑같죠, 남자랑.
자, 그러면은 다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 쿠키에 나왔던 그 두 영상 있잖아요. 그 두 영상에 대해서 조금 저도 궁금해요.
네네.
뭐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첫 번째.
일단은 두 번째 쿠키부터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두 번째 쿠키는 정말 그냥 개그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랜드 마스터 나왔던 부분이죠.
네. 예, 그랜드마스터가 이제 아까 말했던 콜렉터랑 형제라고 했잖아요.
음.
그것처럼 처음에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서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때문에 콜렉터가 한번 망하는 꼴이 나오잖아요. 그거에 그냥 오마주 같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그랜드마스터도 그렇게 투기장을 운영했지만 결국 토르와 헐크에 의해서 거기가 망하고 이제 그 막 자기는 애써 담담한 척 얘기하지만 그 둘러싸인 이제 그 사람들이 그랜드마스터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 같다는 이제 그런 복선이 나와 있는 거죠.
망했다. 응. 뉘앙스만.
네네네.
예.
그런 거죠.
뭐 이거는 사실 그냥 흘러가는 거 같고 이제 첫 번째 게 이제 중요한 거죠.
네. 그렇죠. 네. 그죠.
예.
이제 가장 영화의 이제 엔딩롤이 올라오기 전에 바로 나오는 쿠키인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우주선이 뭐냐?
그 우주선이 타노스의 우주선일 가능성이 가장 크죠. 왜냐하면은 중간에 로키가 테서렉트를 보면서 그거를 이제 챙긴 것 같죠.
네. 훔칠 것 같은.
왜냐면 거기가 이제 아스가르드가 날아갈 건 자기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런 거라도 하나 챙겨두자 라고 하면서 챙긴 것 같은데, 그거를 따라서 이제 타노스가 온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헤임달 인피니티 스톤 설이 아직도 적용이 된다고 하면 네, 그런 것 때문일 수도 있고, 그리고 자꾸 이제 그 뭐 바이프로스트의 그 꽂는 검에 대해서 집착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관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해보긴 해요.
예. 아, 아직도.
근데 어쨌든 제일 확실한 거는 로키 때문에 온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벤져스 이제 3 예고편 유출된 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봐도 로키는 타노스 편에 있는 이유가 이제 그런 테서렉트를 돌려주면서 아마 뭐 딜을 본 것 같고, 네, 그리고 이제 토르는 거기서 쫓겨났기 때문에 우주를 떠돌다가 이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랑, 네, 만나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이 연출되는 것 같죠.
잘라달라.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네.
이게 타노스가 아니라고 하면 또 가능성이 있는 빌런이 있나요?
저는 지금 더 깔 것 같진 않아요. 네. 타노스가 아니면 타노스 부하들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번에 이제 어벤져스에 등장한다고 하는 그 부하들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타노스에서 굳이 벗어나는 적을 지금 더 추가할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렇답니다.
네.
네, 저는 잘 몰라요.
네. 뭐 그 정도고요. 네.
많이들 타노스라고 짐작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냥
다음이 또 시리즈가. 예.
상관관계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요.
저기 뭐야, 가오갤에 나왔던 그 병사들 있잖아요. 그 누구냐, 실베스타 스탈론.
아, 그쪽은
그건 아니겠죠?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참 뒤에, 네, 어벤져스 뒤에나 영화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한참 뒤에. 안 되는데. 너무 나이가 <laughs> 너무 드셔가지고 안 되는데. 빨리 찍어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안 만들 수도 있는 거니까요. <laughs> 네, 네, 아직 확정은 아니라서 그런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뭐 굳이 여러분들한테 이건 쿠키는 아닌데 뭐 언급을 한번 더 해드리자고 하면은 연극 장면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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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그래. 이거 얘기하고 났어야 되는데. 예.
네, 토르가 초반에 이제 로키가 오딘이 아님을 알게 되면서 나오는 그 연극 장면이 있는데 거기에 출연하신 배우들이 있어요.
굉장히 유명하신 배우들이죠.
네, 네, 네.
저는 탄눈에 딱 알아봤답니다.
한 분은 최근에 구설수에 올라서 힘들었던 분이고요.
예. 네.
네, 그리고 한 분은 이제 그 공룡을 보고 놀라셨던 한 분인데 그냥 말해드릴까요?
네. 네, 말해도 되죠.
네네. 쥬라기 공원의 주인공이 샘 닐이 오딘 역할로 나오고요. 그리고 로키 배우로 이제 맷 데이먼이 나옵니다.
그렇죠. 본형이 나옵니다.
네, 근데 이제 얼굴에 아무래도 CG 처리를 좀 했는지 우리가 알던 그 느낌은 아니라서.
저희가 실물로도 봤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주름이 조금 있으셨거든요. 그 멋있는 주름.
많이 이제 나이가 드셨었어요. 흰머리도 많이 나시고.
근데 본 아이덴티티에 나올 만한 맷 데이먼이 거기에 딱 있는 거죠. 로키 역을 딱 하면서.
그죠. 그러니까 같이 그 프리미어 행사 같은 데 돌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어요.
네.
네, 등장을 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런.
네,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죠.
네네네.
네.
반가우니까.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얘기할 거 있나요?
네. 아니에요. 뭐 다 지금 다 좋은 건, 아, 그거 하나 있는 얘기 해야겠네요.
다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 창고 씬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죠. 그러니까 그동안 떡밥 중에 그러니까 인피니티 건틀렛, 그러니까 인피니티 스톤을 받아서 쓸 수 있는 그 건틀렛이 두 개냐는 설이 있었거든요.
창고? 아하. 음.
왜냐면은 타노스가 어벤져스 2 엔딩에서 자기가 손에 장착하는 게 하나 나왔었고, 그다음에 그 토르 1에서 그 오딘의 이제 보물 창고에 딱 하니 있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거 때문에 두 개냐 혹은 아니면 그거를 타노스가 가져가는 거냐 뭐 설이 있었는데, 자, 딱 헬라가 아, 이거 다 가짜야.
음, 음. 음.
그래서 툭툭 쳐버리는 장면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냥 오딘이 갖고 있던 건 모조품이고 진품은 타노스에게 있는 걸로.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짜라고 했으니까 가짜일 수도 있는데 뭐 헬라가 어떤 빌런이기 때문에 또 뭐 아니라고도 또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장갑이라는 거는 오른쪽 왼쪽이 필요한 거니까.
근데 인피니티 건틀렛은 대부분 하나로 사용이 됐었으니까.
<laughs> 하나요? 아, 그러면은 뭐 가짜가 확실하네요.
네. 네. 왜냐면 인피니티 스톤이 6개밖에 없으니까. 네. 그러면 12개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뭐 또 평행우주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 또 그렇게까지 하면 어려워지죠.
<laughs> 그러면은 오딘이 그 가짜를 놓은 이유는 그 세계 자기가 이제 지배하고 있는 그 세계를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건가요?
네. 뭐 아니면은 그냥 개인적인 그냥 컬렉터일 수도 있죠. 컬렉션.
그렇다고 그렇게 가짜를 놓을 수가 <laughs> 그것보다는 <laughs> 뭔가 9개의 그 행성을 잘 지배하기 위해서 이거를 갖고 있다, 내가 갖고 있다 이렇게 힘을 보여줬던 그런.
뭐 우리도 사군자 그림 어디 이렇게 레프리지 같은 거 이렇게 해놓잖아요. 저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걸 수도 있죠.
<laughs>
진짜를 구하기 전까지 가짜를 이렇게 놓는 거죠. 네.
그러니까
테서렉트는 진짜를 놨으니까.
뭐, 예, 개소리입니다. 맨 마지막 거는 개소리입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영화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담이었고요.
정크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ADBC.